자, 시작하겠습니다. 7단원 삼각함수 활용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삼각형 ABC에서 세 변의 길이를, 세 두 변과 각을 하나 줬을 때 이제 코사인의 값을 구하자고 했죠. 자, 우리 사인 법칙은 항상 자, ABC가 있을 때 마주보는 현상인데요. A가 5예요. 마주보는 게 5, B는 4. 자, 이때 이 A 각이 몇 도다? 60도이다. 자, 이랬을 때 이 친구를 모르는데 마주보는 비율이 동일하다를 쓰겠죠? 그래서 사인 60분의 5나 사인 B분의 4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대각선을 곱하기 앞서 너를 2분의 루트 3이라 놓고 대각선 곱하면 2 루트 3이 5 사인 B예요. 그래서 사인 B는 5분의 2 루트 3이다. 그럼 코사인 B는 5분의 5, 5, 25에서 4, 3, 11을 뺀 루트가 되겠죠. 자, 이래서 결국에는 코사인 B의 제곱은 25분의 13이 되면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오죠. 자, 이번에는 이제 유형 2번입니다. 이번 문제 뭐냐? 다음과 같이 원 위에 4점이 있어. 4점이 있는데요. 이 BD 이 길이가 현재 5라고 주어졌다. 자, 그리고 이 각 전체 DAB. 자, 이 각의 값이, 사인 값이 뭐다? 사인 DAB가 10분의 7일 때 갑자기 이 속에 있는 삼각형 DAC 이 친구의 각을 이용해서 사인을 표현해버려요. 여기를 세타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사인 세타가 궁금합니다. 근데 현재 외접원이 나왔어요. 바깥쪽 원이 나오면은 우리가 사인 법칙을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 흰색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이 가능한데요. 사인 DAB분의 마주보는 변 5가 2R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 친구가 이제 10분의 7이죠. 번분수를 써서 계산하면 7분의 50입니다. 자, 이럴 때 이 노란 삼각형의 외접원도 마찬가지 2R, 똑같은 2R을 쓰니까 노란 삼각형은 사인 세타분의 반대편 2, 마주보는 게 외접원 2R이다. 근데 2R을 우리가 7분의 50으로 파악을 해놨잖아요. 그 대각선 곱하면 50 사인 세타가 50이죠. 50 사인 세타가 14니까 사인 세타는 2로 나누면 25분의 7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자, 이번에는 이제 사인 법칙의 변형인데요. 우리가 사인 법칙을 2R분의 A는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사인 A분의 A라고 할까요? 사인 A분의 A는 2R이다. 같은 원리로 사인 B분의 B, 같은 원리로 사인 C분의 C, 우리가 계산력에서 배웠습니다. 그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네요. 순서를 바꾸면 사인 A랑 2R분의 A 이런 식으로 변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사인 B는 2R분의 B, 뭐 너는 2R분의 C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자, 그럼 중요한 건 현재 다음 각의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를 바꾸라는 걸 사인을 2R분의 A로 바꿀 수 있고 2R분의 B로 바꿀 수 있고 2R분의 C로 바꿀 수 있는데요. 결국 얘를 다시 생각해보면 변의 비율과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 는는 이 식은 너무너무 유명한데요. 이때 여기를 K로 놓고 우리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A 플러스 B는 5K, BC는 5K, CA는 7K인데 이 세 식을 모두 더하면 아름답게도 모두 다 두 개씩 나올 거고요. 이게 18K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ABC 합은 9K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럴 때 우리가 A 더하기 B가 5K니까 당연히 C는 4K가 되겠죠. BC 합이 6K니까 너는 3K가 되겠고 7이니까 너는 자연스럽게 2K가 되면서 최종적으로 A 대 B 대 C는 3 대 2 대 4. 자연수의 비는 3 대 2 대 4가 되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삼각형의 결정입니다. 자, 관계식이 하나 나왔네요. 자, 다음과 같이 사인에 대해서 관계식이 나왔을 때 무슨 삼각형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아까도 배웠지만 사인 B 이런 건 2R분의 뭐로 B 이런 식으로 변으로 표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A-C에 2R분의 B는 A 곱하기 2R분의 A 마이너스 C 곱하기 2R분의 C 이런 식으로 모든 사인을 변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때 이제 2R이 다 사라지면서 왼쪽은 이제 A-C에 B가 남았고 오른쪽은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남았다는 겁니다. 그럼 이 친구를 인수분해해 보면 중요한 사실이 밝혀집니다. 공통인수 A-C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식은 두 가지죠. 1번. 이 A-C 자체가 0이거나 0이 아니면 약분되죠. 약분되면 2번. B는 A 더하기 C의 길이가 같거나입니다. 당연히 A와 C는 동일할 수 있겠고요. 얘는 뭐다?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돼요? 이 친구는 두 변의 합이 하나와 동일할 수 있는가가 되는 거고 얘는 불가능, 이렇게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두 변의 합은 한 변과 같을 수 절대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A와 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인 법칙의 활용. 자, 이번에는 이제 30m 떨어진 두 지점에서 이 하늘에 있는 드론을 올려봤더니 왼쪽은 45도, 오른쪽은 75도가 관측되고 있을 때 현재 B에서 드론까지 이 거리가 궁금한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75도는 쪼개면 좋은 각이고요. 쪼개게 되면 여기는 45도, 직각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기가 30도가 되겠죠. 자, 이랬을 때 45, 45, 30, 1대 1대 루트 2 때문에 한 변의 길이가 15 루트 2, 15 루트 2가 되고요. 여기는 1대 2대 루트 3, 15 루트 2를 루트 3 나누고 그거를 두 배 하면 루트 3분의 30 루트 2, 여기가 이 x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30분의 루트 3 유리하면 3분의 30의 루트 6이 되면서 최종 정답은 10의 루트 6, 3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넘어가서 자, 다음은 이제 코사인 법칙을 차근차근 출발해보죠.
자, 우리가 계산력에서 코사인 법칙 열심히 배웠죠. 두 변과 끼인각을 일반적으로 씁니다. 자, 다음 이제 AE 여기 길이를 구하고 싶고요. 지금 삼각형에서 이 속에 끼인 각 얘가 120도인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30도면 1대 2가 되겠고 너도 1대 2가 되면 두 변과 끼인 각이야 반대변을 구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시 말하면 AE 제곱은 코사인 법칙 4, 4, 16, 6, 6에 36, 2 곱하기 24 곱하기 코사인 120도죠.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계산하면 52에다가 플러스 되고 약분 되고 플러스 24가 돼서 76일 때 A2를 구하겠고 결국 A2는 루트 76, 다시 말하면 2루트 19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코사인 법칙의 변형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뭘 말하는 거냐면 지금 이제 AE 속에서부터 찾으래요. 요걸 찾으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럼 얘가 X인데요. 너를 이제 B를 알면 되죠. 코사인 B 두 변과 끼인각. 아, 난 X를 찾기 위해서 코사인 B를 관측하고 싶고 이때 코사인 B를 이 작은 삼각형이 아니라 큰 삼각형 ABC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나왔기 때문이죠. 그럼 거꾸로 이제 코사인 B를 큰 삼각형에서 구하면 2, 5, 9, 그죠? 두 변과 끼니까 2, 5, 9분의 5, 5, 25, 9, 9, 81에서 77에 49를 빼면요. 여기가 32, 57분의 2 곱하기 5 곱하기 9가 됩니다. 3으로 약분하면 그래서 얘는 30분의 19가 이 속에 있는 코사인 B예요. 이걸 가지고 다시 X를 추정할 수 있겠죠? 이 작은 삼각형 A, B, D에서 마주보는 변의 제곱은 25, 36, 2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30분의 19다. 이렇게 약분하고요. 계산하면 61에서 38을 빼면 23이 되면서 우리가 구하는 x는 루트 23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계속하죠. 자, 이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섞어서도 한번 풀어보세요. 자, 요번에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자가 목표입니다. 그럼 거꾸로 이제 R을, large R을 구하지. 외접원의 법칙, 반지름은 사인 법칙에서 발견이 됩니다. 그럼 사인 법칙을 쓰려면 이 마주보는 비율을 알아야 되니까 BC를 알아야 되고요. 결국 이 BC는 두 변과 끼인각이니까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BC를 구하겠다 생각해야죠. 다시 말한다면 BC 제곱은 4, 4, 16, 3, 3은 9, 2 곱하기 12 곱하기 코사인 60 이렇게 약분. 25에서 12를 빼면 13이 나와서 BC 길이는 루트 13이 나옵니다. 자, 이럴 때 ABC 외접원은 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 있고요. 이 R은 사인 60분의 루트 13. 다시 말하면 역수죠. 루트 2분의 루트 3, 루트 3분의 2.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2를 약분하면서 R은 루트 3분의 13은 3분의 루트 39 이렇게 되면서 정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계속해보자. 자, 이제 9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사인과 코사인이 이제 섞이기 시작했을 때 다음을 만족하는 삼각형을 구해보자 라는 거죠. 그럼 사인 A는 아까 처음 했듯이 2R분의 A, 사인 B는 2R분의 B, 코사인 C는 2AB분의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2R을 약분하고 BE, 2B를 약분하고 A를 들어 올렸을 때 A제곱은 딴딴딴이 되겠죠. 그럼 양변에 또 동일한 A제곱마저 사라져 버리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0이니까 B는 뭐다? C다 라는 2번 이등변 삼각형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코사인 법칙 활용. 자, 이번에는 이런 겁니다. 자, 그림과 같이 두 자전거가 좌우로 펼쳐질 건데요. 이때 초속이 너는 5m/s, 너는 3m/s 갑니다.
근데 몇 초를 갔냐면 지금 총 10초를 갔어요. 10초를 가면 여기 50m를 간 거고요. 50이 간 거죠. 여기는 30m를 갔을 때 두 AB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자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문제를 풀 때 50과 30으로 풀면 계산값이 조금 크니까 이거를 5와 3일 때로 구해서 몇 배? 10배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두 변과 끼인각이 있으니까 반대변을 K라고 볼까요? 그러면은 K제곱은 5, 5, 25, 3, 3은 9, 2 곱하기 15 곱하기 코사인 120도가 되겠죠. 플러스 되고 약분 처리되고 모두 더하면 깔끔하게도 49라는 제곱수가 나와서 K는 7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답은 7이 아니라 이 7의 몇 배다? 10배를 올린 결과 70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이번에는 자, 삼각형이 두 변과 넓이가 있을 때 C 반대편 구하래요. 자, 이번에 뭐냐면 자, 여기가 5고 여기가 8이고 큰 각이 C일 때 속의 넓이가 10루트 3이에요. 자, 이랬을 때 뭘 구하자? 이 반대편 C를 구하자라는 얘기죠. 그럼 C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당연히 목표는 이거죠. 여기 이제 이쪽 변이 C니까 여기에 세타 값을 코사인을 이용해서 두 변과 끼인 각으로 코사인을 구할 예정이다. 그래서 C를 구할 예정이다. 그러면 이제 이 세타는 뭘 쓸 수 있느냐면 넓이 공식 쓰는 거죠. 2분의 1 8, 5, 40 사인 세타인데 이 넓이가 10의 루트 3이에요. 약분하면 20, 약분하면 20. 그래서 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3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또 두 변과 끼인각, 뭐 세타는 60도도 확정이 됐네요. 그럼 반대편 C제곱을 구하면 되고요. 5, 5, 25, 8, 8에 64, 마이너스 2 곱하기 40 곱하기 코사인 60도. 계산하면 89에서 계산하면 40을 빼니까 49가 남으면서 C라는 변은 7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자, 다음 요번에 이런 거예요. 자, 외접원이 주어졌을 때 ABC 넓이 구하기. 자, 이 중심각이 이제 120도인 거 알았어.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냐면 이 이등변 삼각형의 이 양 사이드변을 구하면 끝이 납니다. 근데 이게 왜 구할 수 있냐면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왔기 때문에 사인 법칙 여기를 x라 놓을까요? 마주보는 거의 비율은 2r이다 를 쓰겠죠. 다시 말하면 사인 30 분의 이 길이를 x, 이 비율이 얘 2r이니까 몇이에요? 10이다 라고 쓰겠죠. 얘 2분의 1이니까 x는 자연스럽게 5였구나. 자, 이럴 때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 5, 5, 25 곱하기 사인 120 2분의 루트 3이 되면서 최종 정답으로 4분의 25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해본의 공식. 자, 이제 우리가 넓이를 구할 때 계산력 프린트에서 풀었을 텐데 세 변의 길이를 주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세 변의 길이가 만약에 ABC라면 얘네를 다 더해서 2로 나눈 걸 기준 S라고 놓자. 넓이는 루트 쓰고 S 한 번, 변을 S에서 한 번씩 뺀 걸 쓰면 신기하게도 넓이가 나오더라 라고 꼭 외워주셔야 되죠. 자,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 대각선을 연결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목표고요. 2루트 11은 루트를 2를 넣으면 44로 바꿀까요? 2루트 5는 루트 20, 이 높이는 루트 5. 그럼 대각선 길이는 얘는 44와 20, 아, 8이구나. 여기는 여기 길이가 지금 몇입니까? 얘가 44와 5, 49니까 7, 피타고라스. 너는 20과 5, 25니까 너는 5에서 세 변의 길이가 8과 7과 5가 밝혀집니다. 8과 7과 5. 자, 이 S 기준을 잡아보면 다 더하면 20의 반이니까 10. 최종적으로 넓이는 10 쓰고 10에서 8 빼고 7 빼고 5 뺐더니 10이 두 번이다. 10의 루트 몇이야? 3이 정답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4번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넓이를 구하세요. 자, 이 문제는 좀 모양이 너무 단순하게 나왔는데 조금만 더 어렵게 나왔으면 어떨까 생각들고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당연히 얘를 반을 끊어서 넓이를 두 파트를 구할 거예요. 근데 당연히 이 길이는 당연히 얘 코사인 법칙 써서 구할 수 있겠죠. x가 놓으면 x제곱은 8, 8에 64, 6, 6에 36, 2 곱하기 8, 6에 48, 6 곱하기 8, 8 곱하기 6 쓸게요. 코사인 60도 2분의 1인데, 자, 이 길이를 몰라서 y라 놓으면 이게 좀 재미가 없는 게, 이게 8, 8, 60, 60 같고 반대편 x가 똑같으니까 너도 구조상 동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8, 8에 64 y제곱 2 곱하기 8 곱하기 y 코사인 2분의 1일 때 너도 x제곱이거든요. 그럼 당연히 얘랑 얘만 똑같으면 답이 된다는 거죠. 당연히 이건 계산하지 않아도 몇이야? 6이에요. 그러면 똑같은 넓이가 몇 번 발견되는 거예요? 두 개입니다. 자, 이 넓이 S는 2분의 1, 48, 사인 60도. 근데 이게 위아래 몇 개 있어요? 두 개. 양끝. 정답은 24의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래요. 그런데 여기 변의 길이가 몇 개 나왔어? 세 개가 나오는 순간 무슨 공식? 헤론의 공식을 써서 삼각형 넓이 구하고 그거 몇 배 하면 돼? 두 번 해야겠죠, 두 배. 그럼 헤론의 공식은 좀 분수가 나오지만 다 더하면 15의 반인 기준값 S는 2분의 15일 때 넓이 자체는 2분의 15 한번 쓰고요. 7 빼면 14 빼니까 1, 5 빼면 10 빼니까 5, 3 빼면 6 빼니까 9. 이게 현재 삼각형의 넓이고 그거 2배. 자, 나가면 2, 2는 4. 3 곱하기 3 하면 15가 나가면 15 루트 3이 2배. 그쵸, 2배. 정답은 2분의 15 루트 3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사다리꼴 사각형이 있는데 사각형의 이제 넓이는 우리가 알고 계시죠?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사인 끼인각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곱하기 두 변 사인 끼인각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잘 보시면 여기 대각선이 5가 나왔고 끼인각도 60이 나왔으니 당연히 이 BD 대각선 길이만 구하면 되겠고, 근데 90도 3, 30도 1대 2대 루트 3 너무 친절하게 값을 다 줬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루트 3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60도가 되시면서 약분이 안 되네요. 계산 4분의 3, 3은 9, 9, 5, 45. 정답은 1번이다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근차근 풀어보세요. 수고했습니다. 가자.